돈이 몰리는 종목의 강세인데 그 돈이 몰리는 종목은 실적이 나빠졌다 좋아지는 기업들, 그다음에 상승이 지속되는 기업들, 하나 더 말씀은 정부 정책주예요. 제가 2라운드 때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게 MC넥스 기억나시죠? 더존 비지온, 고공행진 또 한번 돌파 슈팅. 요번에 소개해드렸던 게 뭐 인선 ENT, 그다음에 KMW, 5G 테마 대장. 그러니까 지금은 내려오는 종목, 누워있는 종목 올라가겠지라고 긍정적인 어떤 횡보하는 종목보다는요. 강한 종목이 또 한번 횡보했다 또 한번 올라갔다 또 한번 올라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힘이 있는 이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되는, 그다음에 정부 정책주로 집중하셔야만 계좌 계속 좋아집니다. 차트 잠깐 볼까요? 그래서 제가 과거에 공개 방송 때 요때 25,000원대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만 그때도 이제 상승이 지속되었던 시작이 되었던 그런 흐름이었고요. 그다음에 이런 박스권의 흐름이 연출되는 게 요게 이제 이게 고가놀이 패턴입니다. 그러니까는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횡보하는 종목들은 또 한번 올라간다는 점이지요. 그다음에 또 한번 슈팅 나왔고 요번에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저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37,000원 전후에 소개해드린 이후로 횡보했다가 또 한번 이렇게 슈팅 나오는 거 보면 역시 정부 정책주들이 에너지 있는 또 한번 상승 연출되기 때문에 요번에 제가 4라운드 때도 이러한 종목군들 실수 강량 대상주로 집중해서 계좌 상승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